상대팀은 찬스를 살려봐야 될 텐데요. 음바페 달립니다. 좋은 시도, 하지만 상대에게 간파당합니다.
나이스! 로드리고.
경기 종료를 앞두고 극적인 골이 터졌습니다. 자, 이 골은 2분의 추가 시간을 제시했습니다.
끝냅시다. 진출. 오. <laughs>
뤼디거. 지금 시간이 본인
오케이.
그토록 바라던 챔피언 무대 티켓이 손에 들어왔어요.
진출. 여러분 어떻습니까? 풋챔 예선 3승 2패 단두대 진출했습니다. 아, 첫 풋챔 예선 진출했다. 이거 진짜 쿠르투아가 진출시켰다. 강제로 머리끄댕이 잡고. <laughs> 어? 아, 짜릿하고만. 이 맛에 하는 거지. 이거 아마 축하 감사합니다. 이거 아마 기대골 상대가 엄청 높을걸? 그지? <laughs> 기대골 2.8이야 상대. 와, 씨, 이거를 진출하네요. 자, 여러분 지금 제가 그 방송을 아까 낮에 마지막 그 4부 리그 4부 올라가려고 디비전 그때 하다가 결국 실패하고, 그 4-1-2-1-2 아니면 뭐 투톱에서 비니시우스가 그리즈만보다 좀 뭔가 역할이 애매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제가 전술을 이거를 어떻게 좀 살려볼까. 왜 벨링엄은 공미 풀풀인데 공미에서 얘는 플레이메이커에서 뿔뿔인데 왜 이렇게 여기 활용하기 힘들까? 어? 고민을 좀 하다가 전술을 좀 4-3-3으로, 그러니까 비니를 4-3-3으로 바꿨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비니를 저기다 false nine, 뭐 poacher 플러스 없는 걸로 쓰기가 너무 아까웠고, 그리고 이 190만원 카드를 저도 190만원에 샀는데 지금 170만원 떨어졌죠? 쉣. 어쨌든 얘를 활용을 좀 하고 싶어가지고 4-3-3으로 일단 해보자 라고 하고 바꿔서 지금 일단 비록 제가 디라 5부지만 여기서 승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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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바꾸고 나서 3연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깃발 하나 넘어갔어요. 연승 표시 보이시죠? 그래서 이 전술을 좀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이 이후에 제가 풋챔 예선을 오늘 할 건데 그때도 잘 풀리면은 그거까지 포함해서 좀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술 어떻게 되냐면 결과적으로는 전술 이겁니다. 이 움직임 어떻게 되냐? 볼 없을 때 이거고 볼 쏠 때 이렇게 합니다. 뭔가 벨링엄이 이상해 보이죠? 벨링엄이 저기 막 처박혀 있는 것 같지? 하프윙어로 넣었어요. 그러니까 벨링엄을 어떻게 살려야 되나가 일단 고민이었거든? 난 레알을 이번 작 해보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벨링엄을 저기서 플레이메이커로 한다기보다는 원래 여기서 내가 쓰려고 한 게 벨링엄 투뿔을 쓰려고 이제 이거를 플레이메이커라면 이렇게 되게 균형 잡히게 보이거든요? 근데 결과론적으로는 벨링엄이 중앙에 있으면 얘가 둔해. 얘가 좀 둔해가지고 가운데에서 좀 많이 뺏기거나 뭔가 턴 동작도 좀 느리고, 그래서 그거를 그 가운데에 박는 게 능사는 아니겠구나 해서 어떤 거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어제 하프윙어 얘기가 언뜻 나왔어. 이게 그 하프 스페이스, 축구에서 제일 중요한 곳이죠. 그쪽을 이제 계속해서 좌우로 다 침투한다 이 얘기를 해서 이걸 썼거든. 결론적으로는 벨링엄 하프윙어도 플러스가 있어서 이걸로 바꿨고요. 그러면 이렇게 돼. 되게 균형이 안 잡혀 보이잖아요. 근데 꽤 괜찮습니다. 이거 벨링엄이 저 왼쪽으로 가서 받쳐주면서 비니시우스 있잖아. 얘가 더 살아나. 비니시우스도 원래 433하고 가운데 벨링엄 박아놓으면은 비니시우스가 왼쪽에서 고립되거든. 되게 좀 한정적인 움직임밖에 없고. 근데 얘를 벨링엄이 뒤로 받쳐주면서 뭔가 여기는 되게 몰려있어서 별로일 것 같은데 이게 실제 돌아갈 때는 꽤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게 꽤 괜찮고요. 그리고 여기에 원래 추아메니를 오른쪽에 그걸로 뒀었거든. 홀딩으로 수미 놓고 모드리치를 중앙 여기 놓고 뭐 요렌테 back to back 뭐 이렇게 갔었는데, 얘네가 여기서 이렇게 쫙 올라가면서 여기 밀집이 되고 요렌테도 거기 앞을 좀 지원을 해주고 중앙에서 이렇게 되면은 모드리치가 여기서 공을 좀 편하게 받을 상황이 나오더라고. 오히려 여기 마이콘 원래는 공격적인 윙백을 썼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쓰면은 얘를 홀딩으로 내려가지고 이쪽에다가 추아메니 넣고 뒤를 좀 마이콘이 올라간 빈 공간을 받쳐주는 역할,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마이콘을 일단 공격형 윙백까지는 안 올렸고 그냥 윙백까지만 올렸습니다. 그래서 마이콘을 윙백 정도로만 올렸고 모드리치가 여기서 패스 뿌려준 역할 하고, 그래서 전술은 정리하면 중원 수비가 개빡셀 텐데 괜찮던가요? 그 중원 수비는 사실상 중원 수비가 되든 안 되든 어차피 저는 골 먹히는 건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뭐 벨링엄을 중앙에 박든 나발을 하든 어차피 털려. 털리건 털린다 이 마인드입니다. 오히려 더 안정적이야. 근데 이게 오히려 중앙에서 막 볼 돌리다가 끊기면 더 역습되거든. 이거는 벨링엄이 이쪽으로 가가지고 사이드까지 간 다음에 뺏기거든. 줄 건조. 그래서 전술이 꽤 괜찮아요. 아, 그리고 벨링엄이 중앙 풀메일 때 자꾸 턴하다가 keeping하다가 뺏기고 약간 둔해가지고 그런 상황 있잖아. 여기 하프윙어로 두잖아? 얘가 앞에 공간이 많아. 비니시우스가 이렇게 가죠. 인사이드 포워드 앞으로 가죠. 얘가 공격 가죠.
이런 식으로 가니까 비니시우스가 공간이 직선적으로 한 두 번 정도 달리기 해도 여유로울 공간이 나와요. 그러니까 얘가 오히려 또 괜찮아. 나쁘지 않더라고. 그래서 요거는 일단 전체적인 전술은 줄 건 줘 맞습니다. 아, 본프레레 전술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전술 일단 정리 한번 드리면, 자, 어드밴스 포워드, 음바페, 뿔뿔, 투뿔, 그 다음에 왼쪽에 비니시우스, 인사이드 포워드, 로밍 넣었고요. 얘를 비니시우스를 로밍 말고 그 여기 밑에 있잖아. 포커스를 공격으로 놔도 상관없어요. 로밍해도 되고 공격해도 되고 비슷하긴 해. 근데 내가 처음에는 공격으로 놓긴 했어. 공격이 좀 낫겠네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호드리고 오른쪽 wide playmaker. 얘는 여기서 얘도 인사포로 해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얘도 인사포도 플러스가 달려 있어요. 근데 내가 처음에 호드리고를 예전에 이틀 전에, 예전은 아니지, 이틀 전이지, 데려와서 썼을 때 처음에 wide playmaker를 썼었거든. 그랬다가 인사포도 써봤거든. 얘는 근데 wide playmaker를 해놔야 음바페가 여기서 이 공간이 많잖아. 딱 봐도 음바페가 가운데서 설칠 공간이 많죠. 딱 봐도. 그래서 얘는 바깥으로 좀 빼놓고 저쪽 구석에 박아놔, 호드리고는. 그런 느낌. 달리기용. 그러면 음바페 쪽에 공간이 상당히 많이 납니다. 비닐은 이제 윙 쪽 가긴 하는데 이거는 음바페 공간이 많이 나. 그렇게 되고 모드리치 풀메 공격, 요렌테 박투박 밸런스 넣었고요. 여기 내가 여기 이게 아쉬운 게 요렌테 자리에다가 발베를 넣고 싶은데 지금 코인이 좀 모자라요. 그래서 좀 카드깡을 할까 생각 중이고. 여기는 근데 박투박을 하면 단점은 그거예요. 여기의 단점은 뭐냐면 요렌테가 박투박이잖아? 올라가면은 중간에 끊기면 진짜 좀 뒤가 없긴 해. <laughs> 최대한 안 끊겨야 돼. 요렌테가 올라갔을 때는. 그거 유념하시고요. 자, 벨링엄, 하프윙어, 밸런스, 공미고요. 요겁니다, 사실. 지금 전술은. 이상하게 이렇게 돼 있지만 요거예요. 멘디 윙백, 밸런스, 밀리탕, 볼 플레잉. 이거는 뭐 그냥 수비수 맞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좌우 이제 풀백은 윙백으로 걸어놨고요. 요 정도. 팀 전술은 안 건드렸습니다. 아, 건드렸네요. <laughs> 아, 건드렸군요. 아, 예전에 건드렸구만. 팀 전술은 역습입니다. 그리고 라인 70입니다. 여기서 라인을 내리는 건 의미가 없어. 위에서 잘라내야지 뭐 공간을 더 뒤로 내리고 내주면 안 돼. 그래서 역습에 높음 70이고요. 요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한번 디라로 한번 손 풀러 가볼게요.
이걸로 일단 3연승 했어. 이게 지금 디랄 내가 해도 질 수도 있거든? 질 수도 있는데 이게 그래도 playmaking이 되는지 그걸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진짜 고민 많이 했다. 이거 약간 FM 하는 느낌이 좀 나더라.
호드리고와 비니시우스가 측면 공격에 섭니다. 그리고 최전방에는 킬리안 음바페가 골을 노립니다.
방금도 벨링엄이 앞으로 나가는 거 봤죠? 공간 찾아 들어가는 거.
원정팀의 선발 명단입니다. 에데르손 골키퍼가 장갑을 꼈습니다. 놓쳤죠? 놓쳤어요! 놓쳤어요!
방금도 공간, 음바페 공간 앞에 허허벌판 봤지?
막았습니다. 끝까지 공을 처리하는 골키퍼
이런 느낌이라니까? 물론 내가 커팅한 거긴 하지만.
윌리엄. 어우, 공을 놓쳤습니다. 자, 잘 찔렀습니다. 아, 흔들리지 않는 골키퍼예요.
까비.
잘 잡아냈습니다.
이게 오른쪽에 호드리고 잡았을 때 음바페한테 찔러주기가 되게 좋은 거더라고요.
자, 반대편 측면으로.
이 전술의 장점은
아, 상대팀 수비의 허점을 영보이스 선수들이 지금 찾고 있습니다. 앞서갈 수 있는 기회 들어갔어요.
나이스!
경기 초반 골을 터뜨리면서 이 경기.
방금도 비닐로 달릴 공간이 나오죠? 바로 이겼네요. 나이스. <laughs>